이승만 대통령이 선택하여 시작한 자유시장을 기반으로 박정희 대통령은 산업 체질을 바꾸고 관련 정책들을 정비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서거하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김영삼과 김대중 측은 마침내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둘 중 하나가 집권했다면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 기조는 모두 철폐되었겠지요. 전두환 대통령의 공이 여기에 있습니다. 잘 이어받았고 잘 지켰으며 잘 키웠습니다. 그 시절 누구였어도 경제 발전은 가능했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체로 좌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근거가 뭐냐? 라고 물었더니 박정희가 기초를 잘 닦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병신들! 이러면서 박정희 대통령은 왜 그토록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뇌와 양심이 모두 없는 좌파의 특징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좌파의 지독한 선동과 악의적 프레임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대통령 집권기에 대한 평가가 오늘날까지도 엇갈린다는 것은 그만큼 잘했다라는 방증 아니겠습니까? 집유하리만큼 군사독재 타령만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방증입니다. 김대중과 김영삼을 대통령으로 이미 겪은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모두 증명된 것 아닌가요? 1980년대 국내로는 고도 성장기의 필연이랄 수 있는 과잉 투자 현상으로 부실기업 재고 정리의 골머리를 앓았을 때입니다. 국제 경제는 대단히 힘겨웠습니다. 고유가, 고금리, 고달러에 저성장과 국제수지의 악화가 거듭되던 때입니다. 결국 전두환 정부 초기 우리 경제는 2차 오일 쇼크로 20%에 육박하는 물가 인상 사태를 맞기도 했습니다. 이걸 김대중과 김영삼이 해소할 수 있었을까요? 단언컨대 단일의 가능성도 없습니다. 이럴 능력이 있었다면 김영삼은 외환위기를 초래하지 않았을 것이며 김대중은 그딴 식으로 IMF와 거래하지 않았겠죠. 무엇보다 당시 외환위기는 대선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김대중의 꼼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물론 김영삼이 한일 관계를 무시한 것이 원인이었고요. 즉, 고단한 국민의 삶보다 정치적 이익이 우선인 작자들은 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뜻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물가 안정과 경제 도약에 초점을 맞춘 제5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추진함으로써 위기를 돌파했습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중산층까지 두껍게 했으니 한강의 기적이죠. 인물에 대한 평가가 극단적으로 엇갈리는 와중에도 전두환 리더십이라는 것이 고유명사처럼 회자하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때의 경제 기조가 지금까지 이어져 왔네요.
문재인 따위가 대한민국의 멱살을 잡고 거칠게 흔들었음에도 아직은 버티고 있을 만큼 훌륭하고 압도적이었습니다. 그 시절 전두환 대통령의 애국 애민 덕분에 잘 먹었고 잘 살았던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오늘의 우리가 모두 신세를 졌습니다. 특히 좌파는 더 크게 신세졌죠? 곳간에 곡식이 가득하니 좌파가 놀고 먹는 것 아닙니까? 남들 다 피똥 싸며 공부할 때, 일할 때 시뻘건 공산당 띠 대가리에 쳐두르고 광장에 모여 술판 벌인 게 인생의 전부인 버러지들이 우리나라가 공산사회주의 사회였다면 단 하루라도 연명할 수 있을까요? 아니, 존재나 할 수 있을까요? 좌파는 군사독재라는데 세상 어느 독재자가 스스로 직선제 개헌을 발표하며 단임 약속을 지키고 물러날까요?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하이에나들이 득식을 거리는 상황에서 어느 독재자가 놓으면 죽을지도 모를 권력을 스스로 내려놓을까요? 가난이 해결되면 의식의 여유가 생깁니다. 의식의 여유가 생기면 먹고 사는 문제 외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건 순리입니다. 억지를 동원해서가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게 의식이 성장하며 민주화가 달성되어야 했는데 우리나라는 북한이 직접 조직한 지하당과 간첩, 자생주사파 조직들에 의해서 선동의식화된 민주화가 강제 주입되었습니다. 통혁당은 북한이 조직했죠? 초대 여성부 장관이자 최초의 여성 총리라는 한명숙이 통혁당 연루자입니다. 문재인 정권에서도 절대 포기 못하는 주사파의 대모입니다. 난민전은 들어보셨나요? 특이하게도 스스로 주사파를 자처하며 조직된 지하당입니다. 김일성에게 혈서로 충성을 맹세하며 우리도 주사파로 인정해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관련자들이 모두 우리 정치 깊숙이 들어와 활동했습니다. 통혁당, 난민전 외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단순히 명칭만 열거해도 소책자 한 권은 나오지 않을까요? 이런 자들이 자유민주공화국을 통치하며 전두환 대통령에게 군사독재 운운합니다. 애초에 이게 성립될 수 있나요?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전두환 대통령에게 독재자다 라고 하는 것과 다를 게 없는데 왜 아무도 이걸 지적하지 않을까요? 왜 아무도 이 일을 제기하지 않을까요? 김정은은 위원장인데 전두환 대통령은 왜 전두환 씨인가요? 좌파는 국민보다 민족이 우선이라면서요? 북한 주민의 고통을 강요하는 김정은보다 전두환 대통령이 더 나쁘다는 말입니까? 정말 다들 미쳐버렸나 봅니다. 역사가 오늘을 기억할 겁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업적뿐만 아니라 전두환 대통령의 서거에 누가 어떤 말을 하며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까지 모두 역사가 기억하며 판단할 겁니다. 나중에 떳떳하기 위해서라도 오늘을 바르게 살아야겠습니다.